밑에, 밑에 조금 밑으로 가시죠. 손을 너무 끼실 필요 없어요. 조금 떨어뜨리셔도 돼요.
아, 이렇게요?
네, 그렇죠. 살살 잡아야 되는데 지금 너무 세게 잡고 계셔서.
Pues que tú vas a
오케이, 그렇죠.
라운딩하실 골프를 선택해주세요.
여기를 지나는 하는 거예요. 좀 더. 일로 들어와야 돼요. 팔하고 몸하고 간격이 올라갔다가 내려올 때 이런, 이런 느낌이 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 그게 공간이거든요. 내 공간 확보할수록 떨어지는 헤드가 더 가속이 붙게 돼요.
Pasando.
Good shot. 그렇죠. 이렇게 생긴 채들은 이 밑에가 넓거든요.
네.
밑에 넓어요.
네.
그러면 약간 바닥을 쳐도 치고 나가.
네.
근데 이제 아이언 같은 경우는 이게 되게 얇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 땅을 치면 이게 박혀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네.
그래서 원래 모든 채들은 다 이 바닥면이 이런 느낌으로 쳐야 돼요. 이런 느낌. 자꾸 이렇게 찍어버리면 안 돼요. 항상 이렇게 치고 나간다고 생각하면 돼요. 바닥면. 이런 느낌.
Así que también hacer
얘도 바닥을 이렇게 간다고 생각하면 바닥면을 이런 느낌. 이런 느낌. 그렇죠. 작게 한번 쳐볼게요.
Ah,
여기, 여기서 멈추시는 거야. 그렇지. 그게 멈추는 거의 효과예요. 아까는 계속 밀고 들어간 거고, 멈추면 헤드가 가는 거죠. 헤드가. 내가 여기서 멈추겠다고 생각을 할수록 헤드가 먼저 튀어나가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 얘가, 얘가 튀어나가죠.
음.
몸이 멈춤으로 인해서 관성으로 브레이크를 잘 밟아주면 얘가 튀어나가듯이 그때 내가 그 힘을 받고 그냥 잘 빠져나가면 되는 거예요.
네. 네. 밟아줘.
절대 내 힘으로 치는 게 아니에요. 그건 한계가 있다고. 내가 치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게 놔주는 연습을 하는 거야.
네.
이렇게 치고 멈추고 놔주고 공간을 확보하고 멈추고 놔주고, 그러면 헤드가 공을 때리고 나가는 거야.
아, 음,
내가 때리는 게 아니야. 내가. 자꾸 사람들이 이걸 잡고 잠깐 때리려고 하잖아요.
네.
근데 그게 아니야.
네.
그러면 그게 되면 점점점 도구가 길어질수록 당연히 스피드가 더 붙어요.
어, 네.
어, 내 힘을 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죠. 조금 많이 끌고 온 거야.
조금, 예.
어, 끌고 온 거야, 그게. 그러니까 공간이 없었던 거죠. 그러니까 내가 공간을 줄이는 일을 하는 거야. 공간을 계속 줄이고 있는 거지. 그러니까 치면 땅인 거지. 멀리서 놨으면 알아서 이렇게 갔을 텐데.
맞,
그렇죠? 자꾸 상상력을 발휘해야 돼. 공하고 어떻게 하면 내가 최대한 멀리서 얘를 놓을까. 그래서 헤드, 클럽이 갖고 있는 그 길이를 어떻게든지 더 활용할 수 있을까 자꾸 생각을 해야 한다는 거야. 그걸 자꾸 이제 감각으로 만드는 거죠. 그 상상력을 이 정도였는데 그 다음번에 좀 더 더 멀리, 그런 식으로 점점점 상상력을 발휘하는 거죠. 왜냐하면 눈으로는 이 차원으로밖에 안 보이기 때문에 실제로는 움직이는 건 삼 차원의 입체잖아요. 입체는 우리가 상상력을 발휘해서 점점점점 선을 그릴 수밖에 없어요.
네.
정면면체 그릴 때, 평면에다 그릴 때 뒤에다가 뭐가 있다라고 상상력을 원근법을 하든지 뭘 발휘하는 거잖아요.
네.
마찬가지라는 거죠. 상상력을 발휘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여기 있는 게 아니라 여기 있어도 공을 맞출 수 있다라고 자꾸 상상을.
선생님, 선생님 저 이거 한번 쳐봐도 돼요?
네. 그렇죠, 그렇죠.
새로운 거에서 꺼냈는데.
치세요. 네. 장비에 대한 욕심이 많구나. 네. 내 힘으로 치려고 하지 말고 다시 한번. 몸이 멈추고 보내주고. Good shot. 그렇죠, 그렇죠.
뭐야?
네. 좀 더, 좀 더 멀리서 이렇게 간다고 상상을 해주세요. 그렇지. 훨씬 더. 아까보다 훨씬 더 뒷땅을 덜 때리면서 공도 때리고 나가.
네. 앞에, 네.
이제 그거는 내 상상력에서만 나오는 얘기예요. 상상력에 의해서 뭘 했는데 그 결과가 공으로 공이 날아가는 결과로 나오잖아요. 그래서 내가 봐야 될 거는 공이 어떻게 날아갔느냐, 실제로 어딜 맞았느냐, 그걸 내가 자꾸 이해해야 되는 거야. 아, 내가 또, 또 땡겼구나. 멀리서 더 풀면 어떻게 될까? 좀 풀어줘.
Así, así, pam, pam, pa.
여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오, 지금, 지금 공만 때리고 나갔어. 근데 헤드가 약간 열렸잖아.
Una, dos.
네.
그러니까 그거는 내가 때리는 순간, 뭐, 그쵸, 잡은 거지.
잡았어요.
그쵸, 그걸 이제 그 다음 단계를 연습을 하는 게 맞다라는 거지.
Más rápido.
그러니까 우리가 원래 공을 때릴 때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궤도라고 하거든요. 궤적이 좋아야 된다 그래요.
궤도라는 거는 결국엔 내가 얼마만큼의 상상력을 가지고 공간을 느끼면서 얘가 이걸 휘두를 수 있느냐의 싸움이고, 두 번째가 임팩트인데, 임팩트는 결국에는 손이 얼마만큼 잘 풀려서 헤드가 정확하게 맞을 때에 그 임팩트를 느낄 수 있느냐, 그 두 개밖에 없는 거거든.
Pero es más despacito. Cuídate tu cabeza. <laughs> Sí pudiste.
백년이다.
오케이. 이제 공부터 때리고 나가.
백년이 간다.
공만 때리고 나가. 그럼 이제 그때부터는 자꾸 더 멀리서 더 풀어내고 더 자연악화시키고 지 맘대로 헤드가 돌게끔 자꾸
Siete, pudiste siete.
이야.
놔주면서, 그랬을 때 내 손가락은 어떤 느낌의 어느 정도 강도로 얘를 들고 있어야 되지, 뭐 이런 거를 이제 하나씩 하나씩 익혀나가는 거예요.
Dos,
아, 좋았어. 그렇죠. 살짝 끌고 가는 거예요.
ciento cincuenta.
이쪽에서 멀리서 던져주세요.
Ay, cuidado.
오, 점점 점점 좋아지고 있어. 점점 임팩트가 좋아지고 있어. 멀리 보내고 멀리 풀어주세요.
Como este.
샷. 어우, 좋았어.
O aquí.
En medio.
Hay que ir aquí.
스윙 약간 밑으로 풀어주는 느낌. 그렇죠.
Pero cuida tus manos.
어우, 지금, 지금 제대로 공만 완전 때리고 나가잖아. 쉬었다 나가.